응. 응. 아우. 응. 와. 유월 일일 두 시 반이에요. 지금 새벽 두 시 반. 아, 지금 보시다시피 아우, 비소하고 살인가스하고 구토제를 얼마나 더 때려붓는지. 끙끙 앓고 지금 비소 때문에 끙끙 앓는 거거든요. 비소 때문에 온몸에 살인가스 때려붓고 비소 때려붓고, 아, 구토제까지 때려붓고요. 어제 광섭이가 왔었어요. 광섭이가 왔었는데 발냄새가 좀 났어요. 발냄새가. 어, 방에 잠깐 들어왔다 나갔는데. 예. 와, 그래서 제가 지금 방금 닦았어요. 하도 약을 갖다 때려부어서. 막 썩는 내 냄새 나는 약부터 시작해서 비소, 살인가스를 얼마나 갖다 때려붓는지. 예. 아니, 손님이 오면 발냄새 나는 사람도 있고, 예? 그럴 수 있는 거죠. 예. 그렇다고 그냥 지금 이, 이 새벽에 좀 멈췄어요. 약을, 비소를. 멀-, 멀쩡하잖아요. 끙끙대지 않잖아요. 예. 와, 지금 자다 말고 비소를 얼마나 더 때려붓는지. 예? 구토제하고 살인가스하고 수건에다 지금 물을 적셔가지고 이 알갱이 날아오는 거 보십시오. 이거. 예? 예? 이 물, 물 뿌려가지고 바, 방을 싹 닦았어요. 발하고. 약을 얼마나 갖다 때려붓는지. 예? 아니, 손님이 오면 발냄새 나는 남자들인데 발냄새 날 수도 있는 거지. 응? 어, 막 구토제하고 막 살인가스하고 비소를 끙끙대게 잠을 못 자게 지금 예? 두 시 반인데, 예? 자고 좀 일을 나가야 되는데, 예? 잠을 못 자게 하는 거예요. 지금 카메라 켜니까는 펜타닐 써요. 머리에다, 여기다 물총처럼. 예? 목덜미에다, 응? 화학무기 수포제 쏘고, 예? 얼굴에다 쏘고요. 경련제. 이게 저기 뭐야 저기, 어우, 펜타닐 쏘고요 얼굴에. 응?
어우, 이거 손으로 얼굴 비볐다고 구토제 쏘는 거예요, 구토제. 응? 어우. 아, 이 새끼들 왜 이러죠, 이 나치 새끼들 이거. 예? 도대체 국민들한테. 예? 이 신경계 이상인 것처럼 보이려고 경련제 또 쏘잖아요. 카메라 켜니까는. 비소 쏘는 거 멈추고. 예? 이렇게 숨 쉴 때마다 끙끙대게 화학무기 비소를 갖다 쏘는데 잠을 어떻게 잡니까, 사람이. 살인가스하고. 예? 미친 새끼들. 이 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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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목에다가 지금 화학무기 수포제 쏘는 거예요. 펜타닐하고. 예? 흥분 분노하라고. 막 따갑게 음, 피부 녹이는 화학무기 수포제하고 펜타닐하고 팔뚝에 뭐고. 와, 머리통에 다 쏘고. 얼굴이나 머리 만지기만 해도 구토제 쏘고 얼굴에다. 미친 새끼들. 아, 아, 나치 새끼들. 이거 정신건강복지센터 이거 응? 외부 치료기라고 국민들 핸드폰, 가방, 차량 집집마다 설치해놓고 국민들 화학무기로 고문, 응? 의료인들을 합니다. 이십일 세기 의료인들이 그래. 의료인들이면 코로나 어? 무증상이든 국민들이 뭐 질병이든 무증상 때문에 오는 질병이든 질병이 오면 어? 그 치료를 해요, 의료인들이지. 수천 년 동안 해온 어? 독살, 어? 화학무기로 국민들 고문해서 죽이는 살처분이, 재산 뺏고 죽이는 살처분이 의료인들입니까? 어? 그게 살인기 때강도 새끼들이지? 정신건강복지센터요? 정신건강 사, 사육센터죠. 사육센터. 의료인, 의료인 같은 소리라고 앉았네. 아, 맞잖아요. 에? 의료인들이 저기 질병 환자들 코로나로 지금 무증상이 와가지고 뭐 수면제 처방자, 고혈압, 당뇨, 관절염 등 만성질환자, 암 환자, 수술 환자 모두 코로나 무증상이라고 표본조사를 통해서 어? 병원이나 복지사를 통해서 어? 개인정보를 코로나 양성 무증상으로 전국민을 코드를 매겨놓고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미리 치료한다라고 화학무기로 고문해가지고 정신질환자를 몰아서 죽이는 게 어? 테러방지법을 적용하고 감염병 예방법, 정신건강복지법, 테러방지법을 이용해가지고 재산을 빼갖고 죽이는 게 의료인이에요, 그게?
아, 양심도 없는 새끼들이에요. 의료인이랍니다. 정신건강복지센터랍니다. <laughs> 맞잖아요. 그게 어떻게 의료인입니까? 역사적으로 저희가 다 배운 거 아니에요. 어? 유대인들 그 저기 뭐야 전염병 온다고 페스트 유럽에서 어? 페스트로 어? 유럽인들 삼분의 일인가 죽었죠? 그때 어? 독일에서 어? 유대인들이 독을 탔다고 응? 응? 전염병 페스트 때문이 아니라 독을 타서 그렇다고. 어? 유대인들 다 학살했어요. 응? 응? 그런 식으로 어? 방역이라고 수세기 어? 수천 년 동안 인류를 그렇게 어? 독살하고 학살하고 이래왔던 거를 지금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그 비밀방역이라고 이걸 또 하는 거예요. 나치들도 그 짓 했고요. 칠사일 부대도 그 짓을 했고요. 의료인이랍니다. 우리가 역사적으로 그걸 모두 배우고 있잖아요. 보고 있고. 어? 중학교 때 배웠잖아요. 과거 인류는 전염병 발생 시 대를 위해 소를 희생시켰다. 앞으로도 그래야만 된다. 구토제 계속 써요. 응? <clears throat> 응? 그게 전염병으로 그렇게 응? 방역이라고 대를 위해 소를 희생시킨 거예요. 죽인 거예요. 독살하고. 응? 그 짓을 이십일 세기, 그거는 수천 년 전에 무식할 때 했다 치고 이십일 세기에 그 짓을 하는 새끼들이 의료인들이랍니다. 사이코패스 나치 새끼들이지. 응? 정신병자 새끼들이지. 전염병이 온다고 이십일 세기에 그래 사람을 죽여요? 아니 지들이 의료인이면은 구제역하고 에이아이로 어? 저기 닭하고 구제역 에이아이 와서 닭하고 오리 그 산채로 때려먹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도 의료인이네. <laughs> 그잖아요. 이 새끼들은 상식도 없고, 응? 지들이 무슨 짓 하는지도 모르고. 아, 화학물 얼마나 갖다 때려붓는지. 어우, 지금 손에다 때려부어. 라이터 바닥에 놨, 놨던 거. 응? 지금 이걸로 담배, 이거 담배 불 붙였다고. 어우, 펜타닐을 계속 얼굴에 또 때려붓고. 이, 버벅대게. 그 라이터 손으로 잡았다고 손에다 스타린 사칼슘하고 사린가스 갖다 때려붓는 거야. 미친 새끼. 아.
아, 네. 우린 분명히 배웠어요. 응? 전염병 발생 시, 어우, 이, 이, 카메라만 켜면 얼굴에다 펜타닐 쏴요. 버벅대게. 전염병 발생 시 대를 위해 소를 희생시키는 거 하지 말아라. 어우, 응? 응? 화학무기 쏘지 말아라. 사형이다. 응? 의료인들은 양심을 지켜라. 의료인들이 가진 기술은 사람들을 죽이기도, 살릴 수도 있지만 죽이기도 하기 때문이다. 발에다 어마어마하게 쏩니다. 얼굴에다 쏘고요. 대를 위해 소를 희생시키는, 저기 뭐야, 어우, 펜타닐을. 와, <clears throat> 비밀로 하라는 거 하지 말아라. 어? 어? 나치나 공산당 같은 전체주의다. 국민들의 주권과 생명권을 파괴하는. 응? 응? 나치들이 칠삼일, 저기, 나치 칠삼일 부대도 방역 급습되었고, 나치들이 게토라고 해서, 어? 사람들을 가두고 죽인 것은, 어? 전염병 관리구역으로, 게토를 전염병 관리구역이라고 해요. 응? 비밀 방역이었어요. 응? 그들은 인류는 정신건강, 이들 선배들 정신건강의사회가 그들을, 나치들을 사이코패스라고 명명했어요. 어? 국민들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하는 정신질환들. 응? 왜 이들은 사이코패스죠. 지들이 명명한 거예요. 지들이. 지들 입으로. <laughs> 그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모두 하지 말라는 짓을 하는데 우리가 그거 하지 말라고 배웠지, 사형이라고 배웠지. 응? 국민들 방역이라고, 응? 인간 살처분을 하고 화학무기로, 응? 외부 치료비라고, 응? 테러범으로 규정해서 재산을 빼앗고 죽이고, 비트코인, 보이스 피싱, 피싱, 어우 펜타닐 쏴요. 그러니까 전세 사기, 응? 구하라 F코드 매겨, 우울증 F코드 매겨서 죽여놓고, 어? 금고강탈하고, 어? 이은해 사건처럼 보험 들어놓고 죽이고, 어? 이게 때강도 새끼들, 살인귀 새끼들이지. 응? 이게 어디 의료인들입니까? 우린 그렇게 배운 적이 없어요. 이러, 이러한 일을 하는 사람들을 의료인이라고 칭하면은, 이십일 세기 의료인이라고 칭하면은 그건 인류에 대한 배신이에요. 응? 사이코패스라고 배웠어요. 응? 때강도 새끼들이고 살인귀 새끼들이고 정신건강복지센터가 펜타닐 쏘는 그래. 엮고 이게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아니고 정신건, 정신건강사육센터예요.
아, 이들이 의료인들이면 개가 선생님이지. <laughs> 안 그렇습니까? 어? 이들이 의료인들이면 개가 선생님. 개는 사람들 죽이지 않고 재산을 뺏지, 뺏지는 않을 것 같습니까? 치료와 보호라며. 사회 안전을 위한다고. 어? 정신병자 새끼들. 이 이십일 세기 이런 짓을 하는 새끼들이 정신병자지 뭡니까? 응? 국민들을 코로나 양성 무증상으로 어? 어? 질환 생긴 국민들을 쥐들이 의료인들이 치료를 해야 되는데 치료를 하지 못해서 화학무기로 고문해가지고 정신질환자로 어? 보이게 만들어가지고 테러범으로 규정해서 어? 재산을 빼앗고 죽이는 새끼들이 어? 어우, 펜타닐 기억상실체 얼굴에다가 어마어마하게 때렸습니다. 이게 의료인들이 어? 미치광이 새끼들이지? 살인귀 새끼들이고 때강도 새끼들이지? 염치도 없는? 응? 고작 할 수 있는 게 정신질환으로 몰아가지고 무증상자들을 정신질환자로 몰아서 죽이는 새끼들이 의료인들이 잔악하고 비열한 사이코패스 살인귀 새끼들이지? 왜 바른 말을 못해야 됩니까, 제가? 저는 그들을 의료인이라고 부르라고 배, 그런 짓을 하는 사람들을 의료인이라고 배, 부르라고 배운 적이 없어요. 안 그렇습니까? 세계인들은 그렇게 배운 적이 없습니다. 정확하게 기록을 남깁니다.